도저히 수치심에 앞을 둘 수가 없어요. 도저히 <laughs> 앞을 볼 수가 없어요. 오늘 해야 하는 게 뭐냐면 300뽑으로 3도를 달성하면 의첸을 하는 건데 성공하면은 약간 여름맞이 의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름맞이 의상 어떤 건지 대충 보여줄게요. 비키니류 같은 건 아닙니다. 그냥 원피스입니다요. 그냥 벌칙을 받아주세요. 왜? 근데 이거 입으면 예쁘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실패하면은 비슷한 느낌인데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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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롱 의상이에요. 제가 만들었어요. 츠로롱 의상. <laughs> 제발 성공. 츠로롱 입으면 기어다니나요? 아무래도 기긴 해야겠지.
이긴 다음에 세레머니로 사족보행 해주면 안됨?
세레머니로 사족보행을 하라고? 도대체 츠로롱 어디에 꽂히신 겁니까? 네가 행복한 걸 보고 싶지 않아. Oh my god. 짜잔! 공식으로 만들어주신 츠로롱입니다. <laughs> 예. 내 어깨 위에 두고 해야겠다 오늘. <laughs> 어때? 나름 진짜 어깨 위에 있는 것 같지 않아? 아무튼 그래서 이 가챠쇼를 하기 전에 일단 도감부터 한번 보자. 1레그부터 볼까? 야, 근데 새삼 이렇게 보니까 폭력적인데 생각보다? 약간 이렇게 흐릿하게 보면 예. <laughs> 잘 알겠습니다.
수영장에선 여기.
<laughs> 아, 청소기가 공격하는 거네 애초에? 야! 와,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있잖아. 진짜 너무 낑길 것 같은데 그지 않아? <laughs> SD도 진짜 야하게 나왔다. 이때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촌면적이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진짜 너무 예뻐. 수영복인데 되게 고급스럽지 않아?
여기서는 꼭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진짜 그냥 아가씨 그 자체야. 아, 근데 이거 아까 일레그 보고 와서 그런가 전혀 안 야해 보이고 왜 이렇게 건전해 보이냐?
꼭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.
밑에를 보자. <laughs> 아니 미친. 진짜예요?
츠유님 표정이 정말 행복해 보여요.
<laughs> 그냥 역대급 엉덩이다. 말이 안 나오네? 야, 아, 얘는 SD가 좀 팬티 면적이 넓은 듯? 아래가 너무 휑해요.
꽃에도 양산을 파는 곳이 있었군요.
바지 안 챙겨 입은 것 같지? 와, 야, 이쁜데 여기? 약간 이 굴곡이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?
수온도 바람도 딱 좋군요.
<laughs> 진짜 미친 것, 미친 것, 이거.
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
이런 자세를 하면서 저런 멘트를? 아니 뒤에 일레그 뭐야 이거? 아니, 죄송한데 일레그 혹시 묻은 건가요? 아, 저 봉에 엉덩이 비친다라고 말한 사람 누구예요? 니 진짜 신사다. 모핑 다 들어가 있어 미친.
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
오, 야, 뒷모습도 이쁘다. 잠깐만 죄송한데 SD 표정부터 너무 요망한데 이거? 아니 얘 걷는 것도 왜 이렇게 왜 이렇게지? 아니 이거 쓰러지는 표정도 진짜 요망한 것 이거. 야, 저러고 발 비비는 거 봐. 아, 복각 스킨들도 있죠? 복각 스킨도 한 번씩 볼까? 페퍼 복각. 간호사 수영복 참을 수 없긴 하지.
생선을 잔뜩 잡아주마.
졸기. 얘 왜 여기 택 안 떼고 입었나? 설마 패션인데 내가 모르는 소리 한 거 아니겠지? 아, 얀꺼 좀 예뻐. 나 얀꺼는 계속 씌워놨었어. 스쿠라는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너무 예뻤지. 이 친구 복각이고요. 아, 수산나 진짜 처음 봤을 때 엄청 놀랬는데. 내가 갑자기 수산나 보니까 1레그 괜찮은 것 같기도 해. 그치? 좋아. 그러면 오늘의 본 게임입니다. 도로시 세렌디피티 300뽑에 3돌. 성공하면 여름맞이 의상, 실패하면 츠로롱. 말만 들어도 안 될 것 같다고요? 아, payback 있구나. Payback 몇 개까지 있어? 700까지. 300까지 하면은 하나, 둘, 셋. 오, 10% payback? 개꿀이잖아. 오케이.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자, 가봅시다. 수로씨 처음 10뽑. 골티뽑은 뽑으로 안 칩니다. 오로지 진짜 가챠로만 뽑는 것들만 뽑으로 칩니다. 아, 10뽑은 약간 욕심이었다? 오케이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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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아단. 아다다다다다다다다. 좋아, 40뽑? 아, 테트라!
나 100뽑까지 하나도 안 뜨더라. 흐흐, 츠유야 합류해라.
아니야! 아니야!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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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60뽑! 60뽑! 오! 3개면 하나는 나오지! 아, 테트라! 아, 미실리스! 아니, 테트라! <laughs> 지금 일뽑 하고 있는 거 아니지? 죄송한데, 여보세요? 광고인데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요? 저기요? 저기, 죄송한데 <laughs> 몇 개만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죄송한데 저희 협상 테이블 한 번만 열까요? 1돌로 바꾸실래요? <laughs>
명함부터 걱정해라.
티켓 200개 사라진 것 같은데 이거 버그 아닌가요?
지금 뽑으면 뜰 수 있는 거 맞죠?
안돼, 내 스택이야! 자, 210뽑 가겠습니다. 으아, 드디어! 나올 때 됐지, 나올 때 됐지. 으자자자자. 나올 때 됐지, 나올 때 됐지. 츠로롱의 기운을 담아. 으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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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 주세요. 으아!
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예감이 들어요.
아, 나이스. 아직 90뽑 남았다. 이제 3개 더 뽑으면 된다. 이론상 싹 가능이다. <laughs> 도로롱 브금을 틀자예요?
가자! 250슛! 나 왜 광고 때만 이렇게 기가 막히게 못 뽑는 거야? 다른 때는 맨날 다 사람들 화나게 기가 막히게 저거 하는데. <laughs> SSR도 안 나오냐 왜? 가자 가자! 아하! 우와, 애장품! <laughs> 나 몇 개 했지? 아, 아직 300뽑 안 됐네? 한 번 더. 오케이. 나에게 또 다른 기회가 왔다! 3개 뜨면 돼? 어, 2개 다 뜨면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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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잘 부탁하지.
아, 제발.
오늘은 왠지 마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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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다음, 다음. 제발. 아, 까비스. 아, 어지러워. 아, 300회. <laughs> 타코 300. 300회 결과는요? 1돌. <laughs> 근데 있잖아.
아직도 불안하세요?
<laughs> 처음에 원래 기획이 200에 2돌이었는데. <laughs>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페이백은 공짜니까 돌려도 되는 거 아닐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서 제가 2개 더 뽑으면 30에 2장 다 뽑으면 되잖아. 인정? 어, 인정? <laughs> 해봐. 겠냐고? <laughs> 겠냐예요. <laughs> 역시 그런 일은 없군요. 아, 원래 성공을 했다면 입을 의상이 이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날아가게 됐네요. 정말 아쉬워요. 넌 이제 동물이야? 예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츠로롱이면 네 발로 기어오나요?
내 발로 기어라 김츠유.
<laughs> 아, 무릎 아픈데 이거? 아니 이거 무릎 아픈데? 도저히 수치심의 앞을 둘 수가 없어요. 도저히 <laughs> 앞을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먹게서 슬픈 건 채윤님인데 왜 채윤님 벌칙을 받나요? 조용! 근데 잘 만들지 않았어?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. 도로롱 옷이에요. 나봉 도로롱. 표정 따라해주세요. 츠로롱도 여름 기분 낼래. <laughs> 도로 미친 애잖아 그냥. 원피스도 입어드릴까요? 좋아요. <laughs> 전 지금까지 알몸이었던 거야? 맞아. 어때 어때?
길에서 만나면 눈 깔고 피할 것 같긴 함.
츠로롱 여름 스킨.
진짜 도로시 그 자체네. 뭔가에 홀렸나 보다.
지금은 진짜 병원에서 탈출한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? 괜찮나요? <laughs> 옷이 예쁜데 잘 뽑지 그랬어? <laughs> 근데 이렇게 끝나면 아쉽잖아요.
다시 정신 차리기. 남은 거 다 써서 풀돌 가면은 여름 의상 입기 어떤데? <laughs> 가보자 가보자. <laughs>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행복한 예감이 들어요.
Nice nice nice. 가자 가자 가자. 맞아, 필그림 다른 거 안 나와서 그나마 다행이긴 하지. 단 하나. 라스트. 제발 제발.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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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.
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이스! 싫어! 우승 성공! 나이스 나이스! 자, 도로를 이제 보내주겠습니다. 그러면 도로 실컷 보셨죠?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 <laughs> 징그러워요? <laughs> 이제 여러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풀돌해서 다행이다, 그치? 풀코는 절대 못했겠다. 이거 풀코 어떻게 하냐?
근데 하나만 더 뽑으면 골티로 풀코 가능이란 말은 no no no.
네? 진짜예요? 저 골티로 풀코 할 수 있다고요? 잠깐만요. 그래요? 골티로 풀코 할 수 있다고요? 솔깃하네? 여름 의상띠. 예쁘지? 이렇게 생겼어요.
고정도 자세히 다시 오래 해주세요.
조신하게 굴어야 됩니다.
각도가 이상함.
이 옷으로도 츠로롱 포즈를 한다고요.
그냥 봐. 안 돼요. 아까 그 짐승 어디 갔어? <laughs> 자, 이제 한 개만 더 뽑아봅시다. 하나 더 뽑으면 풀코예요. 골티로 얘기. <laughs> 누가 들으면은 11개 나온 사람인 줄 알겠다. 가챠 엄청 성공한 사람인 줄? 다시가 다시가. 어, 뭐야! 변동인 줄 모르고 그냥 스킵했는데. 아니 근데 이러면은 골티를 최대한 아끼면 좋으니까 이거 뽑고 남은 걸로 다 넣은 다음에 남은 거를 풀코 박을까? 괜찮은 생각이죠? 자, 제가 다음번에 뽑는 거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어떤데 내 실력? 그 운으로 도로 다시 들어가? 지은님은 항상 단보에 뽑으시네요. 빨칵! 으아, 나다! Nice! Nice!
만날 수 있을 것 같은
Nice! 이거야 이거. 한정 필그림 풀코 하는 미친 사람. <laughs> 왜함?
그 신뢰
난 사랑하니까. 도로시 사랑하니까.
아직도 불안하세요?
냠!
그럼 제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겠네요.
풀코강. 당장 아이콘을 바꿔.
근데 한정 필그림을 풀코하는 건 합리적인 거 아닌가? 크러스트 같은 걸 풀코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.
그게 무슨 소리니? 와! 어떤데 어떤데? 너무 예쁘다. 맵을 한번 봐보자고.
어머, 이거 뭐야? 아니, 이거 너무 너무 찡긴 거 아니에요? 오! 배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라서 배인가 봐.
지휘관, 침실이 조금 신경 쓰이는데 같이 가보시겠습니까?
이봐! 그게 무슨 말이야? 동력원부터 확인해봐야 하지 않을까?
지휘관이 제 삶의 동력원이니 저는 지휘관을 확인.
이 미친 것.
정전인가? 손전등도 안 챙겨왔는데.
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. 더듬더듬. 아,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. 어떡하지? 아, 정말. 야, 이거 미니게임 한번 해봅시다. 아, 여기 밑에 있다. 일레그 페퍼 프림 얀 토브 센티. 그 다음에 라후 도로시 순의 크기네요.
이건 생존의
아, 그 크기 순서냐고요? 라고 하기에는 도로시가 그럼 저기 있으면 안 되는데? 라는 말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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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최대한 <laughs> 최대한 우겨넣어.
좀 지치네요.
빨간 모드, 노란 모드가 달라요? 일레그 모드 on. 전부 일레그예요. 재밌는데 이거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. 터보 수영복을 입힌 상태에서 에임을 아래 내리면 엉덩이 사이가 벌어진다는 떡밥이 돌았나요? What? 참을 수 없어요. 아. 자, 니케 여름 이벤트 어떠셨나요, 여러분? <laughs> 너무 시원해요. <laughs> 이게 여름이에요. <laughs> 너무 유익해요. 자, 이번 여름 모두 니케로 시원하게 즐겨보도록 해요. 아, 지금 바로 다운로드. 이 초대형 도로롱 5개 광고. 이곳은 이제 도로가 지배한다. 근데 관람시간 꽤 길어. 언제 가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치?